안녕하세요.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진짜 진짜 오랜만에 말을 해봅니다. 초콜렛. 저도 아이패드가 생겼습니다. 아이패드랑 펜슬이랑 키보드까지 생겨서 이제 편집을 열심히 할 수 있겠다. 아니 쉽게 할 수 있겠다. 열심히 해야 되겠다 생각을 했는데 그리고 한 번을 안 했네요. 특이 취향 예진이. 특이 식성. 커피, 커피, 초콜릿, 귤. 내일은 저랑 엄청 친한 대학교 동기가 결혼을 해서 거기 가야 돼요. 갑자기 이렇게 소리를 지르지? <laughs> 여러분은 잘 지내고 계신가요? 저는 진짜 코로나 때문에 너무 백수도 길었고 약간 조금 피폐해졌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조금 우울감도 깊게 길게 왔던 것 같고 아무도 모르겠지만 나 혼자 일을 다시 시작하니까 진짜 체력적으로 너무 힘이 들어가지고 일, 집, 주말에는 진짜 무조건 휴식, 먹고 자고 먹고 자고 계속 이런 패턴으로 보내고 있고 이제는 뭔가 제가 원래 되게 막 밖에 있는 걸 굉장히 좋아해. 지금도 좋은데 쉬는 게 우선 충족이 된 후에 그 다음에 놀고 싶더라고요. 근데 그 휴식 시간이, 충전 시간이 굉장히 길어졌어요. 이게 노화인가요? 벌써? 그리고 몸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조금 조금 다들 이러겠지라고 생각하면서 방치한 시간이 조금 길어서 도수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나를 위해서 내 몸을 고쳐주고 수리해준다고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확실히 치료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플라시보 치료. <laughs> 바나나를 좀 먹어볼까? 엄마가 바나나를 챙겨주셨는데 색깔이, 근데 이게 김치 냉장고에 <laughs> 보관을 하셔서 그렇지 안에는 엄청 싱싱하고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진짜예요. 점심 식사. 간헐적 단식을 했는데 잘 맞는 사람도 있겠지만 제가 좀 진짜 대식가들이 웃겠지만 중대식가거든요. 약간 대식가? 그래서 간헐적 폭식이 돼버려가지고 다이어트 효과는 하나도 없고 그냥 많이 먹고 있어요. 어쨌든 시간 외에는 안 먹으니까 그냥 많이 먹고 있어요. <laughs> 왜 하는지 잘 모르겠지만 안 하면은 뭔가 관리를 전혀 안 하는 듯한 죄책감? 아주 조금이나마 관리하는 신용을 하려고 간헐적 단식을 하고 있는데 집에서 너무 싫어하십니다. 몸 상한다고. 여러분은 요즘에 운동하시나요? 라방인 척. 하시는구나. 요즘 스트레스를 푸는 방법을 너무 까먹은 것 같아가지고 운동을 하면 스트레스가 풀렸던 것 같은데 이제는 그냥 뭔가 게을러졌나 봐요. 운동하기가 너무 힘들고 몸이 아파. 그래서 요즘에는 한 일주일에 한 번씩 막걸리나 와인이나 맥주나 이런 거를 혼자 마시기도 하고 집에서 가족들이랑도 마시면서 스트레스를 풀었더니 당연히 몸에 안 좋겠죠. 그래가지고 조금이라도 알코올을 줄이려고 무알콜 맥주를 먹기 시작했어요. <laughs> 주변 사람들 열에 8명은 왜 먹냐고 맥주 한 잔 정도 괜찮다고 이러는데 전 낮에도 막 먹고 싶단 말이에요. 출근하기 전에 아 맥주 한 잔 하고 싶다 이럴 때 있지 않으세요? 그럴 때 먹으니까 좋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택배기사님께 너무 죄송하지만 박스채로 시켜서 먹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도 있어요. 작업실에도 무알콜 방송, 논알콜 방송. 이걸 편집할지 안 할지, 한다면 언제 할지는 아무도 몰라. 졌으니까.
군것질이 땡기죠? 다 먹었어요. 드디어 귤! 동네에 친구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진짜 집 앞에 동네에 완 친구가 있어가지고 맛집이 되게 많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피자, 햄버거, 맥주 한잔 할 만한 그런 데가 되게 많은데 같이 가려면은 약속을 또 굳이 잡아야 되는데 그러면은 또 이성 친구, 여자친구도 아니고 또 너무 내 집 앞까지 오라고 하기가 좀 미안한 거예요. 그냥 그런 거 뭔지 아시죠? 동네 친구 만날까? 그게 안 돼서 너무 아쉬워요. 새로운 친구를 사귀는 게 쉽지 않잖아요. 30대에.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무알콜 맥주. 칭따오 무알콜 맥주도 맛있다. 그거는 약간 이건 0.00도잖아요. 0.05도인가? 아주 극 임산부는 또 먹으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요걸로 짠! <laughs> 보이시나요? 이렇게 인스턴트 커피를 젓지도 않고 <laughs> 먹어서 마시죠? 이거 어떡하지? 성격인 것 같아요. 저는 진짜 배통이 큰가 봐요. 물 종류 같은 거 너무 많이 마시는데 배가 그렇게까지, 물론 부르긴 부르는데 그렇게까지 남들처럼 배가 부르진 않은 것 같아요. 왜 커피 마시고 배불러서 밥 못 먹는 사람들 있잖아요. 많잖아요. 특히나 여성분들은 커피를 마시면서 큰 잔을 마시면서 밥을 먹어요. 자랑은 아니지만요. 이제 배를 채웠으니까 아이패드를 보여드릴까요? 따라라란 음악 틀고 있음. 어머나, 참 부럽죠? 어떻게 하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제가 그린 그림도 보여드릴게요. 처음에 너무 신기해가지고 그림을 좀, 음악 잠시만요. 그림을 좀 그려봤어요.
짠! 이렇게 너무 귀여운 제 친구네 강아지. 이름이 별이. 짠! 어때요? 반응이 별로더라고요. <laughs> 너무 귀엽지 않아요? 너무 귀여운데? 물론 저는 똥손이기 때문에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아, 귀여워. 아이패드를 어느 때 많이 쓰시나요? 어느 때 써야 유용하다고 소문이 나나? 저처럼만 안 쓰시면 될 듯? 제가 간헐적 단식하고 있는데 지금 아침 8시부터 2시까지 먹거든요. 1시 50분이라서 이거 방금 땄는데 10분 만에 다 마셔야 돼요. 저도 제가 이걸 왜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10분 만에 원샷 할게요. 도수치료를 어쩌다가 받게 됐냐면 집에서 TV 프로그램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코드쿤스트가 도수치료를 받으러 가는데 너무 시원해 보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오늘 바로 찾아서 다음날 바로 갔어요. 막 카이로프랙틱 막 뼈 맞추고 이런 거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사장님 되는 시간에 맞춰서 예약을 하고 한 3주? 근데 그 병원은 노년이거든요. 거기 갔다가 또 출근하고 이런 게 은근히 너무 힘든 거예요. 다시 서치를 용산 도수치료 한 곳 발견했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 강력 추천드립니다. 저만 알고 싶은 선생님이 계셔가지고 한 번밖에 안 받아 조금 더 받아보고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도 물어본 적은 없지만 요즘 진짜 봄 날씨이지 않나요? 봄이 오나요? 저 머리도 파마하고 <laughs> C컬 펌했는데 티가 안 나죠? 안 감았다는 게 저녁에 감고 잤다, 아침에 세팅을 못했다 이런 뜻이에요. 아니고 이러나 저러나 더럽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그렇습니다. 친구가 요즘에 역주행하고 있는 브레이브걸스 홀리롤리 그거 쳐서 올리라고 하는데 도전조차 못할 만큼 어렵더라고요. 추천해줘서 고마워. 요즘 관심사, 저는 1번 해부학, 1번 몸. 어떻게 해야 건강하게 몸을 계속 칼로리가 진짜 낮아요. 30칼로리. What's in my bag 해볼까 했더니 칫솔이 이런 식으로 들어있어서 탈락. <laughs> 이따 카페에 가가지고 편집을 해볼까? 안녕.
클라우드. <laughs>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